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추워. 아, 오늘 환자 없었으면 좋겠다. 오늘 화요일 데이인데. 제발요. 음.
친구가 잠깐 기다리라고 해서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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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Hi.
Rather than speaking with others.
언어 교환이 끝났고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녁을 뭘 먹어야 될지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을 너무 안 한다는 피드백을 들어가지고 말을 좀 하고 있는데 근데 카메라 있을 때에다가 하는 게 좀 어색해서 그렇지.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다. 저녁을 다 했고 이렇게 양배추 참치덮밥에 케찹 뿌려서 먹을. 보기엔 그렇지만 맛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양배추랑 참치랑 이렇게 볶아가지고 간장 조금이랑 어, 치킨 스톡 조금이랑 볶아가지고 밥에 얹어서 같이 볶아서 네, 네, 아무튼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솔로지옥 마지막 회여가지고 그거 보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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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두 번 연속으로 좀 세게.
와, 근데 아린 씨는 이거 방송 보면 되게 감동이겠다.
어, 왜 이렇게 어색하지? 같이 청도 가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첫날 가고 지금 가네. 마지막 날 가네.
진짜. 첫날 가고 마지막 날.
다 먹었습니다.
제가 천국도에서 함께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냐?
아...
가야 된다고.
동호 씨입니다.
아,
기현 씨.
아 이게 맞추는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국동호 씨입니다.
정확한 얘기다.
가시죠.
어, 엄마 올라오면 나 있을 건데. 엄마 올라왔어? 엄마 뭐 보여 지금?
아, 알겠다고. 아니, 집으로 갖고 온다고 내가 처방서 있었잖아. 어째 전화 왔는데 못.
음,
진짜 맛있다, 그지?
음, 음, 음.
강아지 보내놓고 한 번도 못 와서 이제 목.
어떤가 보지? 응. 근데 나도
어때 보여?
그렇지, 애기 같네.
엄마
야, 너 쌍꺼풀 했니?
아니, 안 했어, 언니.
얘 원래 원래 자 자연을 있었어 원래 얘가.
내가 원래 속쌍꺼풀인데 속쌍 속쌍꺼풀 안 했어.
그, 그게 자연 자연 쌍꺼풀인 거야.
난 표도 안 나지? 어, 나 표도 안 나지?
나는 자연 쌍꺼풀이야.
내 요쪽 눈만 세 번인가 두 번 했어. 두 번 했어 이쪽 눈만.
뭘?
너 두 번 했어?
너 쌍꺼풀 했잖아.
그래, 했어. 근데 뭐 두 번이나 했어?
이쪽 분명히 분명히 나가지고.
어?
뭐 얘 봐, 뭐.
두 번이나 했다고? 눈이 너랑 똑같아.
그래?
눈이 똑같아요. 눈 닮았어요.
눈도 닮고 코도 닮았어.
어, 눈 똑같아. 응.
코요? 어, 다행이네.
근데 고은이가 엄마 좀 많이 닮았어.
나는 사진에서 봤을 때는 똑같다 그랬어.
그럼 아빠보다는 많이 닮았지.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엄마랑 똑같다.
<laughs>
<laughs> 어, 입도 닮았다.
아가씨 때는 얘만큼 이뻤어, 얘보다 더.
그죠? 입도 닮았어요.
그러니까 다 닮았어.
했어. 이목구비가 뚜렷하잖아.
야, 우리도 다 진짜 니네 말할 때 날라다녔어. 지금야 씨, 딸내미 뭐라고 한마디 하면은 그냥 가만히 했어 나.
요즘
아주 더럽게 괜찮고.
차 끌고 다녀?
아니, 자꾸 맨날 돌아다니지.
지가 자를 거야?
어어, 나와.
야, 지가 식당 한다고 지가 자르려는 거야.
그냥 한 번씩 골고루 먹는 거야.
얘가 춤 잘 췄어. 얘하고 부자라는 애가 잘 췄어. 부자는 잘 살고 있나?
어머, 뭐, 뭐, 서수 몰라?
어?
서수 몰라?
몰라.
명, 영숙이도?
몰라, 나 걔네들. 안 만나. 나 그나마 통하는 애는 얘밖에 없어.
아니 근데 내가
우체국, 우체국.
어. 어.
마음이 편안해져, 이 경음악 듣고 있으면.
우와, 좋다.
어? 잠깐만, 이거 카메라 있는 거 아니지?
안녕. 놀러 왔어?
어, 있어 하나. 얼.
집으로 가야지, 아가. 집으로 가야지. 잘 가. 집 찾아가. 집 찾아가.
뭐 백 도짜리가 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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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응, 뭐 갈비 양념 다 해놨구나.
해놨지.
짜잔.
짜잔!
우와.
테디 블레이크. 한번 열어보세요.
네. 헐.
어때? <laughs> 너무 이뻐?
너무 예쁘다, 너무 크, 응. 어, 이쁘겠는데?
아니, 평상시에 메고 다니는 게 좀 무난한 걸로 골랐지. 엄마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이뻐?
음, 예뻐.
엄청 엄청 여러 개가 있었거든?
음, 그럼 괜찮다, 야. 음, 여기 이런 거 많이 들더라. 친구 만나러 갈 때.
친구 만나. 너무 멋있다.
남자들이 희한하게 엄청 좋아해. 근데 여자들도 좋아해.
이거 해서 내려가지고 아 그걸로 누르세요. 아 이렇게 해서 요거 요거 누르시면 돼요. 무료 인터넷 사용하기. 기다리시면 이렇게 하면은 저절로 사용되거든요, 이제. 네.
완전 오랜만. 너 그거야? 브이로그?
야.
두두둥.
아, 이것도 예쁘다. 하나 있기는 한데 이런 느낌이다.
음. 너무 오랜만에 오는 파르크. 음. 이거 아니면은 제육볶음.
아, 제육도 맛있겠다.
그치?
아,
이거 하나 시키고 하나는 뭐 할까?
제육이랑 저희
이젠 제법.
여기 이 포차코 위에 키티가 붙어있는 그게 나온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샀어. 한 이만 원.
또 진짜 안 궁금해.
아, 여기서 보통 그건가? 아,
이거가 그냥 모자를 쓰고
안 나와.
이것도 팔았었어.
근데 아마 찾아보면 있을 겨.
나 이거 브랜드 옷인 줄 알았어.
어? 예쁜데?
어, 그러네.
근데 양모여서 비쌌어. 좀. 그, 그거 여기 것도 있어.
그니까. 근데 너무 예쁘다. 어, 이쁘다. 나 이거 아이보리 음, 제육볶음이랑 묵은지 볶음밥.
맛있겠다.
버섯. 먹어봅시다. 음, 보이밥.
음.
음. <laughs>
맛있어.
빨리 먹어봐. 와, 미쳤다.
맛있어? 잠깐만. 예쁘네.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아, 네.
이게 오십팔, 이거 오십팔 천 원 원가가.
오십만 팔천 원? 응. 안녕, 이제.
이제 굿바이. 건강히 지내다 만나.
안녕.